Hello, this is room one one oh seven.
Yes, sir. What can I do for you?
Can you give me a wake-up call at seven A M, please?
Okay, a wake-up call at seven A M. Anything else?
What time does the bar close?
It closes at two A M.
네, 여러분 앞 상황 잘 들어보고 오셨죠? 자, 어떤 대화 내용이 오가는지 우리 한 문장씩 살펴볼 건데요. 자, 일단 여러분이 요구사항 있을 때 일단 전화를 먼저 직원분에게 해야겠죠? 안녕하세요. 여기 천백칠 호인데요. 자, 천백칠 호. 이거 숫자 어떻게 말하는지 잘 보세요. Hi 또는 hello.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천백칠 호입니다. This is room one one oh seven. 자, 여기는 방 어, 천백칠 호입니다. 자, 방금 제가 어떻게 읽었죠? 일일오칠 따로따로 숫자 하나씩 읽었죠? thousand 또는 hundred. 자, 이렇게 천백 단위 어렵게 말하실 필요 없습니다. 간단하게 하나씩 끊어서 읽어주시면 돼요. 자, 한번 반복해볼까요? Hi. This is room one one oh seven. 네, 좋습니다. 자, 다시 한번 조금 더 빠르게. Hi, this is room one one oh seven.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 나 한번 팔백오 호인데요. 한번 우리 이것도 연습해볼까요? eight oh five, eight oh five 해주셔주시면 됩니다. Hi, this is room eight oh five. 네, 좋습니다. 자, 열심히 따라하고 계시죠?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어디 방에서 전화하는지를 밝혀주신 다음에, 자, 그러면 이제 직원분이 이렇게 말하겠죠? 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자, 우리 보통 서비스 직종에서 종사하시는 분들에게 많이 듣는 표현이니까 여러분 기억해 주세요. Yes, sir. 네. What? 무엇을 can I do? 제가 할 수 있을까요? For you. 당신을 위해서. 다시 말하면 What can I do for you? 제가 무엇을 할 수 있어요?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라는 표현입니다. 자, 우리 한번 알아두어야 되니까 반복해 볼게요. Yes, sir. What can I do for you? 네, 잘하셨습니다. 자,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하고 들었으면 이제 여러분 용건을 말할 차례예요. 자, 여기에서는 일곱 시에 모닝콜 좀 해주시겠어요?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 can you 오늘의 첫 번째 패턴이 나오고 있어요. 뭐, 뭐 좀 해주시겠어요? 라는 표현입니다.
자, 그 다음에 give me, 저에게 주시겠어요? A call, 전화는 전화인데 어떤 전화예요? A wake-up call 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wake up 하면 나를 깨워주는 call, 전화다. 다시 말하면 우리나라 말로 모닝콜이라고 우리가 많이 사용을 하죠. 자, 그러면 morning call도 되나요? 어, 이거는 콩글리시기 때문에 어, 올바른 표현은 a wake-up call 이라는 거 여러분들이 유용하게 기억해서 사용해 주시면 좋겠죠. 자, 그 다음에는 시간 밝혀주시면 됩니다. 일곱 시, 오전 일곱 시겠죠. 모닝콜이니까 at seven a m please 하고 at 뒤에 시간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혹여나 제가 좀 특이사항이라서 저는 오후에 일어날 거예요 하면 뭐 seven p m 또는 three p m 하고 구분해 주시면 되겠죠. A M, P M. 자, 그럼 우리 요거 한번 반복해 볼게요. Can you give me a wake-up call at seven a m please? 네, 다시 한번 전체 문장 휙 갈 테니까 자, 열심히 따라해 주셔야 됩니다. Can you give me a wake-up call at seven a m, please? 네, 잘하셨습니다. 자, 어때요? 좀 입에 붙나요? 자, 여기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can you 말고 could you도 되나요? 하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could you도 가능합니다. 자, 이건 조금 더 can you보다 더 공손한 표현이기 때문에 얼마든지 마음껏 사용하셔도 되니까 두 가지 같이 기억해 주시는 게 더 좋겠죠? 좋습니다. 자, 그럼 우리 can you 조금 더 응용을 들어가 볼게요. 자, 일단 열 시 삼십 분에 택시 좀 불러주시겠어요? 하고 어, 뒤에 이렇게 동사, 우리가 원하는 동사를 넣으면 되는데 불러주다니까 Can you call a taxi가 되겠죠. 택시 좀 불러주시겠어요? 언제요? At ten thirty. 자, 제가 이 열 시 반에 꼭 필요하거든요. 그 정확한 시간 뒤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반복해볼까요? Can you call a taxi at ten thirty? 네, 좋습니다. 자, 두 번째는 또 뭘까요? 귀중품 좀 맡아주시겠어요? 나옵니다. 자, can you 나오고요. Keep 하면요, 보관하다 또는 맡아주다 라는 의미니까 맡아주시겠어요? These valuables. 자, 뭐를 맡아달래요? 이 어, 귀중품들이라는 의미로 valuables라는 표현이 나왔는데요. 자, 보통 value 하면은 우리 가치라는 표현들을 많이 알고 계신데 명사 형태로 나왔을 때는 이게 가치 있는 물건, 즉 어, 나에게 중요한 물건, 귀중품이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반복 한번 이 발음 한번 해볼까요? Valuables, valuables. 네, 좋아요. 반복 전체 해볼게요. Can you keep these valuables?
네, 잘하셨습니다. 자, 귀중품도 맡겨보고요. 자, 또는 아, 제가 지금 여기 호텔방에서 담배를 좀 피고 싶은데 불이 없네요. 이런 상황 한번 해볼 건데요. 자, 여기 지금 can you 패턴인 줄 알았는데 I가 하나 나왔습니다. 자, 보통 can you를 만약에 여러분이 사용하고 싶으면 저한테 빌려 좀 주시겠어요? 라는 의미로 can you lend me? 저에게 빌려주시겠어요? Your lighter, 담뱃불 좀요 라고 사용하셔도 되지만 어, can you lend를 쓰는 것보다는 빌리는 사람 입장에서, 도움을 요청하는 사람 입장에서 제가 좀 빌려도 될까요? 라는 의미로 borrow 라는 동사가 사용되는 게 조금 더 적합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어, lend는 틀린 표현은 아니지만 lend me를 쓰는 것보다는 borrow가 더 낫다라는 의미에서 세모 쳤으니까 알아만 주시고요. 자, 우리는 I로 바꿔서, 주어를 바꿔서 한번 반복을 해볼게요. Can I borrow your lighter? 좋습니다. 자, 담뱃불 좀 제가 빌려도 될까요? 라는 의미로. 자, 이렇게 보는 패턴 보면은 can you 또는 can I로 여러분들이 얼마든지 바꿔서 사용해 주시면 좋겠죠. 또는 뭐도 된다 그랬죠? 그죠? Could you 또는 could I도 역시 되겠죠. 제가 참고로 써드릴게요. could도 된다. 오케이. 자, 그럼 넘어가서 자, 이제 부탁을 했어요. 용건을 말했더니 어, 흔쾌히 착한 직원분이죠. 네, 일곱 시 모닝콜 해드릴게요 하고 다시 한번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Okay, a wake-up call at seven a m. 자, 그 다음에 다른 것도 필요하신 것은 없으십니까? 너무 친절하죠? 자, 이것도 우리가 여행 갔을 때 직원분이나 또는 어디 친절한 분들에게 많이 듣는 표현인데 간단합니다. Anything else? 그 밖에 또 다른 무언가가 있습니까? 라는 표현이에요. 너무 간단하죠? Anything else? 자, 우리 전체 한번 반복해보고 넘어가겠습니다. Okay, a wake-up call at seven a m. 네, anything else? 네, 좋아요. 따라하고 계신 거죠? 좋습니다. 자, 그 밖에 또 다른 거 있으십니까? 하고 들었으니까 용건이 있으면 어, 네, 있어요. 라고 얼른 말해야겠죠? 자, 궁금한 게 많아요. 술집은 몇 시에 문을 닫나요? 하고 시간을 정확하게 물어보고 있죠. 뭐 언제 무엇을 하는지. 자, 우리가 보통 여행을 가면 우리는 그 도시나 지역에 처음 온 사람들이기 때문에 당연히 시스템을 잘 모르, 모르죠. 그래서 뭐 언제 문을 닫는지 또는 여는지 또는 뭐 버스가 출발하는지, 자, 요런 상황들 물어볼 상황 많이 생깁니다. 그럴 때마다 What time does 또는 어, 뭔가 여러 가지 복수 형태가 뒤에 나오면은 do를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What time does 몇 시에 the bar 그 술집은 close 문을 닫나요? 라는 의미입니다. 자, bar 대신에 우리 또 pub 이라는 표현도 요즘 한국에서도 많이 사용을 하죠. 특히 이태원 같은 데 가면 pub 이라는 이름으로 내걸고 있는 간판들도 많이 볼 수 있는데요. 어, 둘 다 사용하셔도 됩니다. 자, 우리 한번 반복해 볼게요. What time does the bar close? 한 번 더요. What time does the bar close? 네, 좋습니다. 자, 몇 시에 무엇을 하나요? 우리 어, 시간을 물어볼 건데 조금 더 응용을 한번 해볼게요. 자, 역시 뒤에 궁금한 그 시간이나 무엇이 무엇을 하는지 주어와 동사를 넣어주면 되는데 아침 식사 중요하죠. 아침에 일어나서 밥 먹어야 되죠. 몇 시에 시작하나요? 우리 항상 호텔에 가면 대부분 이거는 꼭 물어보는 표현이기 때문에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자, what time does 몇 시에 breakfast start? 아침 시작하나요? 서빙하기 시작하나요? 라는 의미죠. 반복해 볼게요. What time does breakfast start? 네, 좋습니다. 자, 이 표현은 아침 스킵하시는 분들 아니면 꼭 사용하셔 주, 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또 버스는 몇 시에 떠나나요? 라는 의미도 우리 많이 물어보겠죠? 우리가 보통 렌트를 해서 가- 다니는 경우가 아닐 경우에 꼭 사용하셔야 합니다. 자, what time does 나오죠? The bus, 버스가 leave, 떠나나요? 라는 의미죠. 반복해 볼게요. What time does the bus leave? 좋습니다. 자, 그렇다면 또 수영장은 몇 시에 개방하나요? What time does 까지는 똑같이 나옵니다. The pool, 수영장 또는 swimming pool이라고 얘기 많이 하죠. 둘 다 사용해 주셔도 되고요. 그 수영장이 open 하나요? Open 사용하시면 됩니다. 반복해 볼까요? What time does the pool open? 네, 좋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시간을 물어봤어요. 자, 그러면 뭘 이제 들어야 돼요? 그렇죠. 몇 시에 무엇 무엇 합니다 하고 시간, 새벽 두 시. 자, 요런 시간 중요하게 들어주시면 됩니다. 여기는 새벽 두 시에 문을 닫는데요. It closes. 자, 삼 인칭 단수니까, 그쵸? 이거니까 s가 붙었네요. 그쵸? 그리고 시간, at two a m. 새벽 두 시에 닫아요. 라는 말. 자, 여기서 뭘 들으면 돼요? 중요하게? 그렇죠. two a m. 어, 시간만 듣고 내가 새벽 세 시에 이 술집 안 가면 되는 거겠죠. 그쵸? 자, 반복해 보겠습니다. It closes at two a m. 네, 잘하셨습니다. 네, 여러분, 어때요? 이제 여러분 스스로도 잘 말할 수 있을 것 같죠? 자, 오늘 배웠던 무엇 무엇 해주시겠어요? 라는 의미의 can you 꼭 잊지 마시고요. 또 시간을 물어볼 때 어떻게 시작한다고요? What time does 나와야 되겠죠? 자, 이 두 가지 여러분들 꼭 여러분 거 만드셔서 직접 여행 가셨을 때 room service 뿐만 아니라 다양한 상황에서 여러분들이 꼭 사용해 보시길 바랄게요. 자, 수고하셨고요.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Bye!